반갑습니다, 선배님들. 오늘 할 일은 오전부터 이거 하고 있어요. 아침에 가정 방문 수거 한번 해갖고 오고 이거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거 빨리 하고 드럼통 또 수거 한번 나가고 그 다음에 스텐 선반설 하러 나갑니다. 저번에 제가 프라즈마로 엘리베이터 문짝 작업한 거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이 영상을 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또 이 영상이 틀리다면 또 다른 영상을 또 찍, 찍게 될 겁니다. 웬만하면 산소로 하시고요. 제가 그 전까지만 해도 산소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고 산소를 잘 못하니까 프라즈마만 쓰려고 그랬고 그런 게 좀 심했어요. 근데 이제는 산소도 겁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레벨가 상승했어요. 레벨업 했다고, 레벨업. 그러면 말해봐야 의미 없어요. 그냥 작업하는 거 보여주고 그런 거죠 뭐. 이쪽 부분은 빵꾸 용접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프라즈마로 불어낼 겁니다. 자, 아침부터 저기 한번 갔다 오고 드럼통 팔러 갔다 오고 뭐 하느라고 또 나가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 보이나요? 잠깐만요. 반대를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 부분 이게 빵꾸 용접이 돼 있어 가지고 산소로 녹이는 것보다 프라즈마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 텐트 말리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이거는 플라즈마로 여기 보이나? 원래 여덟 개씩 해가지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끝나요. 여덟 개씩 하는데 영상을 찍기 위해서 하나만 먼저 했습니다. 그래서 저기다 싸놓고 있어요. 이거 좀 모아가지고 돈 좀 만들 겁니다. 어떻게 잘하고 있죠? 쉽진 않아요. 힘들긴 한데 요즘에 몸이 말랐다고 그래가지고 밥도 열심히 잘 먹고 있고요. 일부러 저녁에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. 두 개씩 먹으면 살찌겠죠. 선배님은 오늘 하루 돈 되는 하루 되시고요. 저는 열심히 작업하고 일하고 또 하루에 돈 많이 벌고 싶어요. 부자가 되는 게 내 꿈이에요. 이제 사는 거는 이렇게 사는 게 이렇게 사는 게 옳은 삶은 아닌 것 같지만 나쁜 삶은 아니잖아요. 누구한테 손 벌리지 않고 누구한테 나쁜 짓 안 하고 그냥 열심히 제 스스로 사는 건데, 그쵸? 근데 이렇게 해서 성공하고 싶어요. 아, 익숙해차네. 이렇게 해서 성공해서 마지막에 영상 속에서 제가 승용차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안 좋아하는데 나중에 돈 벌어서 벤츠 S클래스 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런 날 오겠죠. 아직 멀었지만 말하면 이루어진다. 일단 말하고 보는 거야. 씨. 선배님도 오늘 하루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